자, 프린트가 잘못된 겁니다. 문제가 교과서에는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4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3x 플러스 y 플러스 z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어 있고, x 빼기 y 플러스 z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어 있고. 자, 그러면 얘네들의 교선은 빼는 거야. 자, 빼줍니다. 그리고 더해주면 돼. 빼면 2x 더하기 2y 빼기 2는 0 이런 식이 나오겠지. 자, 그 다음에 더해줍니다. 4x 플러스 2z 빼기 6은 0 이런 식이 나오겠지. 그래서 2로 나눠주면 x 더하기 y 빼기 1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1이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2로 나눠주면 얘는 2x 플러스 z 빼기 3은 0이 되겠지. 그래서 2x는 마이너스 z 플러스 3이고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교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1인데 요거를 마이너스를 밑으로 줄 거야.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 요것도 마이너스를 밑으로 주면 마이너스 2분의 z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. 자, 한 점이 있고 직선이 있을 때 요 거리를 구하라는데 요 점이 뭔지 몰라, 그지? 요 점을 x, y, z 이걸 써야 돼. 그래서 그 점이 뭔지 모르니까 우선 t라고 놓으면 x는 t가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y는 뭐가 되겠어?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 되겠지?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t, 마이너스 2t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. 요 점은 당연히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를 HA라고 하고 H라고 한다면 AH 벡터는 t 플러스 2, 마이너스 t, 마이너스 2t 플러스 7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얘와 여기에 방향 벡터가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의 내적이 얼마가 돼야 돼? 0이 돼야 되겠지. 수직이니까 방향 벡터와 AH 벡터는 곱하면 t 플러스 2 플러스 t 4t 마이너스 14는 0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6t는 12가 돼서 t는 얼마다? 2가 됩니다. 얘는 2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루트 뺀 것의 제곱 16, 뺀 것의 제곱, 뺀 것의 제곱 이렇게 돼서 루트 29가 답이 되겠습니다.